기쁜 소식이 있었죠. 다음 주부터 오프라인을 할 예정이에요.
네.
경주님이 굉장히 만면에 미소가 가득하신데 이제 만나서 우리가 실존하는 인물이라는 걸 드디어 사이버 가상 인물이 아니었다. 아담이 아니라 이제 다 진짜 인물이었다는 걸 확인할 순간이 드디어 돌아왔어요. 오프라인 활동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6월부터 한 8월 정도까지 한 3개월 동안 정규 콘텐츠를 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4, 5, 6 다 지나갔으니까 7월, 8월 약 두 달이 있어요. 이 두 달을 쪼개서 정규 콘텐츠를 진행을 해야 돼요. 7, 8월엔 정규 콘텐츠하고 9월부터 뭐 하냐? 9월부터는 이제 그때 얘기했던 저희 센터의 연극 동아리 있죠. 신압으로 연극 동아리와 함께 웹 드라마를 제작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게 끝나고 나면은 아마 이제 우리의 최종 포트폴리오가 될 그 회심의 작품을 제작하게 될 거예요. 그 우리들만의 결과물로 하나를 만들 건데 그것은 아마 단편 영화가 됐든 뮤직비디오가 됐든 뭐 이런 걸 할 건데 일단 웹 드라마를 해봤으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뮤직비디오를 그때는 한번 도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정규 콘텐츠를 제작해야 되는데 바로 할 것은 아니고요. 그 전에 우리가 하던 게 있죠. 또 이렇게 병선 쌤이 하던 서필즈 홍보 영상 기획까지 다 짰었잖아요. 그거를 하긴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모임과 한 그 다음 주차 정도까지는 첫 모임엔 촬영하고 두 번째 모임에 이제까지는 편집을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서필즈 홍보 영상에 대한 것을 하고 아마 7월 한 3주차 정도부터 정규 콘텐츠 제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서필즈 홍보 영상이 완성되고 나면 할 정규 콘텐츠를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얘기를 해볼 텐데 듣고서 나는 뭘 했으면 좋겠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일단 지금 서필즈 뉴스를 우리가 하고 있어요. 이거를 시작한 게 2화까지밖에 안 해서 2화 하고서 종결시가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어요. 일단 그래서 괜찮으시다면은 서필즈 뉴스를 연속적으로 여기에서 이번은 이제 원래 하려고 했던 건데요. 원래 오프라인으로 전환이 됐다면 하려고 했던 그 두 팀으로 나눠서 통통 토크 토크쇼 한 팀과 단편 영화 한 팀, 두 팀으로 나눠서 할 거였어요. 그 수진쌤 팀이 은하님, 태윤님, 수진쌤 이렇게 세 명이 한 팀이 돼서 형식은 아마 그 팀에서 알아서 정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도전해 보기로. 그래서 한 두 주에 한 편 정도씩 이렇게 연습하면서 만들어내는 게 목표였어요. 여기 한 팀이었고, 다른 한 팀이 병선쌤 팀이죠. 병선쌤, 병조님, 소미님 이렇게 세 분이 이제 요 데스크에 앉아서 다양한 여러분들이 흥미있어하는 재미있는 주제를 골라서 토크쇼, 통통 토크라는 토크쇼를 할 계획이었어요. 이번에 토크쇼 했던 조가 다음에는 뭐 영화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스위치하면서 하려고 했는 게 우리의 원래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 정규 컨텐츠를 서필즈 뉴스 대신에 한다. 이게 2번이에요. 한 달 반 정도 동안. 태훈님, 천재예요 혹시?
네?
천재 솔직히 말해요.
왜요, 왜요?
그 천재 클럽 들어가 있죠. 그거 뭐지? 아이,
멘사.
멘사 들어가 있죠, 솔직히.
<laughs>
여러분 2번을 선택해서 2번을 하기로는 했는데 조금 변동이 있습니다.
자, 1번 통통 토크가 있어요. 이거 이제 토크쇼, 각종 주제의 토크쇼를 하는 건데요. 두 가지 기획조가 있고 촬영조가 있어요. 기획조는 다음 주 촬영을 위한 주제 및 내용 준비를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토크쇼를 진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어떤 주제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것인지, 어떤 토크쇼를 할 것인지를 기획하는 이제 세 명이 되겠죠. 멘토 선생님 한 분과 여러분 두 분 해가지고 세 명이 이걸 하는 거고요. 촬영조는 한 주 먼저 기획이 들어가야겠죠. 한 주 먼저 기획이 들어가서 처음에 모이면은 이번 주에 기획한 조는 다음 주에 당연히 촬영을 하게 되겠고요. 이번 주에 촬영을 한 조는 다음 주에 기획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매주 1시간씩 할 거예요. 저희 활동 시간이 2시에서 5시까지인데 이제 두 번째 단편 활동인데요. 요거를 2시간 동안 매일 할 거예요. 2시간 동안 할 건데 이거는 조를 따로 나누지 않을 거예요. 다 같이. 이제 가급적이면 한 주에 하나씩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힘들다 그러면은 두 주나 세 주에 하나씩은 적어도 나오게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은 말씀드렸지만 정규 콘텐츠 제작 과정은 여러분들의 실습 단계이기도 하기 때문에 막 퀄리티를 높이기보다는 뭔가 그래도 우리 손으로 빠르게 만들어내는 것까지 해보자. 요거 목표고요. 제대로 된 거는 그 이후에 9월부터 할 거예요. 그래서 연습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한두 주에 하나씩의 작품을.
마지막 건의사항이나 하고 싶은 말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태훈님 들리긴 들리시죠?
네.
네, 잘 듣고 있죠?
<laughs>
아, 없는 줄 알았어.
네.
저도요.
자, 질문해주세요. 하고 싶은 건의사항 해주세요. 없으시면 마무리할 텐데 다음 주는 7월 11일 토요일이에요. 7월 11일 토요일 오후 2시까지 이곳 서초구립 방배유스센터 방배역 2번 출구일 거예요 아마. 출구 네, 2번.
2번.
예, 방배역 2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렇게 쭉 걸어 올라오면 돼요. 그래서 늦지 않게 미리미리 초행길이라 몰라서 늦었어요 이런 말 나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출발하셔서 2시까지 이곳 그리고 3층에 있어요. 방배유스센터 3층에 있고요. 오시면은 1층에 우리 그 게스트 뭐 적는 거 있어요. 그거 딱 적고 오세요. 게스트 방문자 이름 적고 온도 체크 하는 기계 있어요. 자가 온도 체크해서 온도 적고 3층 올라오시면 여기 스튜디오가 있어요.
<laughs>
혹시 못 찾으시는 분은 카톡이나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프라인 모임에서 만나요.
오,
안녕. 실물로 만나요, 여러분.
와, 다들 버추얼 유튜브가 아닌 걸 확인합시다.
<laughs>